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시도당 최소 당원 천 명 합헌이다. 헌재가 이런 판결을 내렸고요. 개혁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정당이 등록이 되기 위해서는 시도당, 네, 그러니까 광역시와 도에 에, 천 명씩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이게 이제 다섯 개, 다섯 개 지역에 천 명이 있어야 되니까 오천 명인데, 에, 여기에 대해서 헌재는 합헌이다라고 얘기를 했고, 에, 지금 많은, 에, 국민들은 이걸 개혁해라 라는 목소리가 커지고, 에, 그리고 정당들이, 에, 법을, 어, 발의를 해가지고 이, 이 조항을 없애는, 에, 그러한, 어, 법을 발의한 그러한 상황입니다. 보겠습니다. 네, 헌재는 정당 시도당 최소 당원 천 명 정당법의 합헌이다 이렇게, 에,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반대 의견에서는 신생정당 진입의 저지를 초래한다 해갖고, 에, 반대하는 이제 목소리가, 에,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어, 지금, 어, 시월 사일에 이상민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대표 발의한 정당법, 어, 개정안은 민주당뿐만 아니라 국힘, 에, 그리고 정의당, 시대전환 정의당, 에, 이러한 정당들이 함께 이십 명의 의원이 이름을 올려, 어, 합의 법안인데, 여기서는 이제 수도의 중앙당 설치, 시도당 설립 각 천 명 이상의 당원 등의 정당 설립 요건을 삭제해버리는 거죠. 이렇게 삭제하니까 이제 온라인 정당이 출현될 수도 있는 거죠. 온라인 정당. 예, 그리고 뿐만 아니라, 예, 지역 정당이, 예, 출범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를 들어서 이분들처럼, 예, 익산, 예, 나는 우리는 익산의 발전을 위해서 정치를 하겠다. 익산. 예, 이, 이런 건데 굳이 여의도로 가서 줄을 설 필요가 없는 거죠. 제가 여의도에서 활동할 때 보면은 전국에서 올라와 가지고 이 뭐 시의원짜리 하나 공천 받으려고 또는 군의원, 아주 전국에서 사람들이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불필요하다라는 거죠. 저는 우린 익산을 위해서 움직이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익산을 위한 뭐 익산 포럼 이런 식으로 이제 정당이 만들어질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어, 예, 좋은 정치 시민넷, 뭐 이런, 이런 뭐 또 직접 행동 영등포당, 네, 이러한 부분들. 그러니까 지역 정당의 창당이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네, 그래서 지역 정당이 있어야 주민 직접 정치가 가능하다. 네, 정당법 사라져야 한다. 여기도 보면은 직접 행동 영등포당 해갖고 영등포의 그 발전, 예, 영등포의 실질적인 발전을 위해서 뛰는 사람들인데 굳이 여의도 정치에 예, 줄을 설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정당 공천제를 폐지하라는 목소리가 큽니다. 국민공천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국민공천제. 국민들이 그 지역구 의원이다 그러면 국민들이 추천장을 써주면 되거든요. 추천장. 그 추천장을 예, 어느 정도 받은 사람, 뭐 예를 들어서 이 점 오 퍼센트, 예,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받았다 그러면은 그 사람이 티비 토론에 나오고 각종, 어, 뭐 방송 연설을 할 수 있게 해준다는 등 이러한 뭐 방송 연설 뭐 십 회를 지원해 준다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예, 국민 추천제가 돼야 됩니다. 국민 추천제. 그래야지만 이 나라가 바뀌지 않으면은 이 부패한 기득권들이 계속, 에, 기득 계급의, 지배 계급의 천년 왕국을 만들어가는 거죠. 이러한 부분들이 변화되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정당법이 바뀌어야 된다라는 목소리들이 끊임없이 터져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